자, 오늘은 독립협회라는 단체의 조직, 그리고 나라 이름이 바뀝니다. 조선에서 뭘로? 대한제국으로 바뀌는 이야기 오늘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지난 시간 마지막 장면 얘기해 볼까요? 먼저 우리 갑오개혁은 누구의 간섭 속에 개혁? 그렇죠. 일본의 간섭 속에 개혁이 이루어졌는데 거기서 벗어나고자 러시아랑 친하게 지내려던 명성황후 어떻게 되죠? 살해당합니다. 그게 을미사변이었죠. 그래서 왕 고종은 그걸 보면서 무서워. 그래서 어디로? 러시아 공사관으로 도망가 숨어 있었죠. 그거 뭐라고 부르죠? 아관파천. 그러면서 그 아관파천의 시간 동안 우리는 각종 경제적 이권, 돈이 될 만한 뭐 자원이라든가 철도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외국에 탈탈 털리고 있는 상황이었다. 아주 조선 안 좋은 상황이었죠. 그 상황에서 그가 미국에서 돌아옵니다. 그의 이름 필립 제이슨, 외국 사람인가요? 바로 한국 이름 서재필입니다. 이 사람 뭐 하던 사람이냐면요. 갑신정변을 일으켰던 급진개화파 오총사 중에 한 명이에요. 김옥균 친구였던 거죠. 그런데 갑신정변이 실패하면서 서재필은 미국으로 망명을 갔던 거예요. 그런데 갑신정변 실패할 때 그 느낀 게 있어요. 서재필이. 여러분 아시잖아요. 누구의 지지가 없어서 갑신정변 실패했다? 그렇죠. 백성. 그래서 백성들에게 우리가 하는 일을 알려야겠구나. 그래서 그 조선이 독립국가로 가기 위해서는 백성이 깨어 있어야 한다. 이거를 미국 생활에서 느낀 거죠. 그런데 조선의 지금 상황이 굉장히 안 좋다? 그러니까 조선에 돌아와서 뭔가 일을 하는데 바로 그 일이 수많은 무지한 백성들에게 독립의 필요성을 알려서 함께 나라를 독립으로 이끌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수많은 무지한 사람들이 독립의 필요성을 알 수 있게 하는 방법이 뭘까요? 알려야 되는데 그 알리는 가장 좋은 방법, 그죠? 그 당시에 뭐 티비가 있나요? 에스엔에스가 있나요? 그렇죠. 신문을 만듭니다. 그래서 독립신문을 만든 거죠. 서재필이 만들었고요. 한글판, 이거 문신립독 아닙니다. 독립신문 만들었고요. 그리고 영문판으로까지, 그래서 외국인들까지도 우리 조선의 상황을 알려주는 거죠. 그런데 이것만으로는 부족하다고 느낍니다. 그래서 협회를 만들고 날마다 독립이란 글자를 광고하고 깨우쳐야 한다. 백성들이 알게 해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독립협회라는 단체까지 만들어요. 그래서 전국적인 단체로 모든 계층이 회원으로 참여한 단체입니다. 그럼 이 독립협회의 활동 목표는 뭐냐? 첫 번째는 당연히 독립이죠. 그래서 지금 굉장히 위기다, 우리 조선이. 그래서 간섭에서 독립해서 나라를 되찾자. 두 번째, 우리는 그러면 이렇게 독립을 하려면 강한 나라가 우리도 돼야 된다. 그래서 개혁을 해서 강해지자. 세 번째는요. 그런데 이런 독립을 누가 하느냐? 왕이 하는 거 아니에요. 바로 국민이 나라의 주인이니까 우리가 우리 목소리를 내서 독립을 하자. 우리의 힘으로 독립을 하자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독립의 의지를 국민들에게 넣어주기 위해서 뭔가 보면 딱 독립을 느낄 만한, 독립의 필요성을 느낄 만한 건물을 만듭니다. 원래 영은문이라고 청나라 사신 들어오면 어서 오십시오 맞이하던 문이 있었는데 이걸 허물어요. 이건 뭔가 섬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걸 허물고 그 자리에다가 독립문이라는 걸 세웁니다. 이건 지금도 남아있어요. 그래서 공사비가 이렇게 들었는데 이거 다 국민의 성금으로 이걸 만들어서 딱 보면 그래 독립해야 돼 느끼도록 하는 거죠.
독립문뿐만 아니라 독립관, 이건 우륵당 같은 거예요. 그래서 회관. 그래서 여기서 토론회와 연설을 하는데 여기서 나온 주장이 바로 이런 거. 고종 러시아 공사관에서 돌아와라. 궁으로 돌아와라. 그리고 강대국 너네 자꾸 뺏어가지 마. 이권 뺏어가지 마. 라고 하는 거, 이런 것들을 했던 거죠. 근데요, 독립관이 너무 좁아요. 사람들이 점점 많이 몰리니까. 그래서 이제 거리로 나갑니다. 그래서 서울 종로에서요, 아예 거리 집회를 열어요. 그러니까 태극기 집회 같은 거죠. 아, 미안해요. 어떻게, 촛불 집회 같은 거죠. 그래서 이런 민중 집회를 연 거죠. 그걸 뭐라고 하느냐? 바로 만민공동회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만민 함께 모여서 집회를 연 거죠. 그래서 오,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모였죠. 그래서 여기서 하는 얘기, 러시아 너네 간섭 그만해. 그 다음에 강대국 너네 뺏어가지 마. 그 다음 세 번째, 나라의 일을 정할 때는 국민의 동의를 받으라. 와, 이런 얘기까지 하는 거예요. 국민이 나라의 주인이다. 그러니까 국민의 동의를 받으라. 그래서 만민공동회에서 나중에 어떤 얘기까지 나오냐면 국민의 대표를 뽑아서 나라 일을 같이 하자. 그래서 지금의 국회 같은, 그렇죠. 의회를 뽑아서, 의회를 의원들을 뽑아서 나라 일을 함께 하자. 왕 혼자 정치하지 말자라고 하는 그런 아주 앞선 주장까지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독립협회는 굉장히 세상이 변하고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여기 보면 박성춘이라는 사람이 당선에, 단상에 오르고 있는데 이 사람 누구냐면요. 백정 출신이에요. 백정 뭐 하는 사람인지 알죠? 그 천한 고기, 고기 잡는 사람. 그런 사람들도 이렇게 단상에 올라서 얘기를 했다. 그래서 여성들까지, 여자들까지 나와서 얘기를 하는 이런 만민공동회에서는 달라진 모습, 세상이 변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독립협회 멋있는데 앞으로의 운명 어떻게 될지 잠깐 뒤에다, 뒤에서 얘기하고요. 우리 고종 얘기해볼까요? 자, 고종 러시아 공사관에서 돌아옵니다. 몇 년 만에? 일 년 만에. 그런데 이상하게도요. 처음에 러시아 공사관으로 들어갈 때는 경복궁에서 들어가거든요. 그럼 돌아올 때 경복궁으로 돌아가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어디로 가느냐? 덕수궁. 지금의 덕수궁이고요. 옛날 이름은 경운궁으로 돌아갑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쵸, 무서웠던 거죠, 아직. 그러니까 러시아 공사관 바로 옆에 있는 덕수궁에서 살게 되는 겁니다. 아직도 러시아의 보호를 받고 싶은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돌아온 고종, 어쨌든 궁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야, 우리 그동안 너무 자존심 상했어. 그러니까 우리 자존심을 살려야 돼. 그럼 우리 나라 이름부터 바꾸자. 그래서 나라 이름 뭐로 바꾸냐? 바로 대한제국이라는 아주 독립국가를 선포하겠다 한 거죠. 나라가 이제 이제 조선이 아니고요. 대한제국입니다. 그럼 제국은 황제가 다스리는 나라예요. 그래서 황제 즉위식을 하는 거죠. 바로 내가 황제야. 그래서 고종 황제가 되신 거죠. 황제의 옷을 입으셨습니다. 그리고 연호, 연호는 연도 앞에 붙이는 이름인데 그거를 바꿔요. 뭘로 바꾸냐? 우린 이제 대한제국의 연호는 광무. 그래서 광무 일 년, 광무 이 년 이렇게 연호를 바꾸기로 한 거죠. 그래서 황제 대한제국, 그리고 광무라는 연호를 쓰게 된다. 그럼 대한제국은 어떤 나라라고 선포했을까요? 대한제국 헌법 같은 걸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대한국 대황제는 와, 무한한 권력을 누린다. 이거 보세요. 모든 나라의 권력은 누가 갖는다? 황제가 갖는다. 이거 약간 역사가 거꾸로 가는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고종은요, 이 황제, 자기 주도로 개혁을 추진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광무, 아까 연호를 광무라고 바꿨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광무개혁이라고 불러요. 여기 보면 도로 넓히고 공장 세우고 토지 조사하고 막 이렇게. 특히 이 광무개혁에서는 그래도 우리가 개혁을 한 거기 때문에 군사개혁을 합니다. 옛날에 갑오을미개혁은 일본의 간섭 속에서 한 개혁이었기 때문에 일본은 우리 군사를 강하게 만들지 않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황제가 주도하는 거니까 군사개혁까지 하는 거죠. 그리고 토지를 조사하고 그리고 각종 회사, 공장, 그리고 학교 같은 것을 세우면서 이제 나라를 변화시켜 나가는 거죠. 그래서 광무개혁으로 많은 것들이 달라졌어요. 이렇게 많은 것들이 생기는 게 바로 요때 광무개혁 때예요. 미스터 선샤인에 나온 그런 모습도 다 광무개혁 이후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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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개화기 많은 것들을 변화시키게 됩니다. 그런데 한계도 있었어요. 이 고종 황제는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황제는 짱이야. 그러니까 이래. 그러니까 똑똑한 사람을 관리로 쓰지 못해. 여전히 황제가 짱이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다는 거. 두 번째는 아직도 외세의 간섭이 많았다는 거. 자, 그래서 광무개혁이 이렇게 황제 주도로 진행됐다는 거. 자, 그럼 우리 독립협회 얘기로 가볼까요? 근데 약간 지금 안 맞는 게 있어요. 보세요. 고종 황제와 대한제국은 누가 짱이라고 생각하나요? 이 나라에서. 그렇죠. 황제가 짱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독립협회는요, 누가 나라의 주인이라고 외치고 있죠? 바로 국민이 나라의 주인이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그럼 둘이 안 맞잖아요. 그래서 결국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일부 보수 세력들이요, 독립협회를 안 좋게 얘기하기 시작합니다. 고종에게. 독립협회가요, 황제를 내쫓고 국민이 주인이 되는 나라를 만들려고 합니다. 전하! 황제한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고종 황제는 이걸 가만히 보고 있을 수 없죠. 결국 고종 황제는 황국협회라고 독립협회가 아니라 뭔가 황제를 지지하는 단체가 있어요. 지금의 태극기 단체 같은 거죠. 그래서 황국협회, 황제의 나라를 지지하는 이런 단체, 그리고 군대를 동원해가지고요, 독립협회와 싸움을 붙여요. 그런 다음에 어, 독립협회 너희 무리를 일으켰어. 그러니까 너네 해산해. 그래서 독립협회를 강제로 고종이 없애버리는 거죠. 해산시키는 거죠. 그래서 결국 독립협회는 이렇게 삼 년 만에 역사 속으로 안녕 사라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독립협회 없어졌고 대한제국은 계속 황제가 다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나라 어떻게 될까요? 이 얘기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